어허.
내가 팟지가 아니네.
존나 세.
와, 알아 이거 아니.
<laughs> 양아치인데?
아, 뭐야?
열여덟 발이잖아. 야, 저걸 얘 존나 참. 팀 맨날 열여덟 발 다 쏘지도 않고 장전하던데?
붙어서 쓸 때, 그러니까 붙어서 쓸 때 우쿨이 부족해. 아, 뭐야, 좀만 더 늘려주면 진짜 많이 좋아질 거야.
그래서 토리브, 토르비욘 자- 그 탄창수 진짜 관심 하나도 없을걸?
그러니까 토르비욘에 관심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만하면 됐다 이런 느낌 아닐까?
옆에서 밀게. 밀었어?
한조 필! 하나 더 넣었고.
야, 맥크리 왼쪽. 맥크리 왼쪽 돌았어. 님들 봐야 돼. 야, 이 새끼 맥크리 안
아, 방금 깨진 것 같은데 아니구나.
찍는다. 젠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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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야타,
라인 반피.
자리야 필, 자리야 필, 자리야 필!
젠야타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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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아, 말이 달라.
아, 야타 야타.
라인, 아니, 야타 반피?
맥크리 어딨냐? 맥크리 뭐
왼쪽에 맥인,
맥크리 왼쪽에 있다니까?
말만 하고 보지 않냐?
왼쪽에 있다 계속 말쓰는데 나는.
왼, 왼, 또 뒤로, 뒤에 있어서 지금 못 보러 갈 것 같아.
야, 포탑 피 달아봐. 뭐야?
아니 씨.
맥크리 왼쪽이라서 쟤, 어, 어, 어.
어, 아, 뭐야.
찍는다 지금? 야, 한조 오른쪽, 한조 오른쪽. 아,
힐 밴.
아, 늦었다. 좆됐다.
한조 한 대, 자리야도 한 대.
아, 이거 뭐한대요, 반피인데.
힐을 받았나 보지.
야, 때려서 반피됐는데.
한 대 박았단가 보지.
헤드 한 대 박은 거면 한 대 아닐까요? 한조? 헤드 데미지가 왜?
안 돼, 박은 피가 아니었어.
루시우가 일으켰나 보죠?
아, 그래도 한 방이면은 집중이 한.
힐을 왜 아무도 안
한조 왼쪽에 붙어.
근데 어, 좀 나와봐. 그래야 들어가지. 오케이, 지금 들어간다. 찍는다.
뒤에 힐 좀요. 위도우 힐 좀요, 뒤에.
야, 오른쪽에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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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에 아나. 한조도 컷.
한조 필!
아, 어,
라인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자리야, 자리야.
어, 안 싸워도 되겠다.
아마 이거 공방이 개좋다니까.
너무 뜨거워요, 저거.
아니, 힐, 나, 야, 포탑 한 대 맞아봐라. 힐 줘보게.
아니 포타 이백오십이야 씨발.
포탑 피 달면 말해.
아,
바로, 바로.
아니, 진.
뭐야, 이거 어디 갔어?
아, 진짜 개트롤.
아, 나 어디 갔어?
아니, 걔 아다리샷 뭐야 이거.
아, 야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맥크리 어디야?
너무 잘못 걸었다.
어, 맥크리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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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디서, 어디 힐 아, 갈고리 씨발 벽에다 걸어버려.
응, 버텨. 존나 오래 버텼다.
안 한대. 나이스.
체력이 없다.
자리 한 대.
야, 힐 안 들어간다, 씨발.
한조 필 컷.
야, 힐 안 들어간다고.
다 잡아.
막았어.
야, 힐 안, 힐 안 들어간다고, 쓰레기야.
뭐.
안 달았으니까 안 들어가지.
아, 뭔 소리야, 지금. 다, 다, 다 부숴 나가는구만. <laughs>
이거 달라고 했는데.
사기였어요?
빡 터지는구만, 지금.
그치, 포탑은 아니지.
아, 들어갈 리가 없지. 말이 안 되지.
불사장치는 해봤어요?
들어가면 사기야. 아니, 안 해봐.
씨발 이거 뭐야 이거.
찍는다. 어, 씨발? 아, 종에 박았어, 씨발.
아나라도 잡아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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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네. 아이 씨발 못 잡아 잡았다.
님, 님, 님도 안 돼, 님도 안 돼, 님도 안 돼.
망치 뺐다 망치 뺐다.
아니, 뭐, 뽕 라인이 백번도 못 보러 오냐, 그냥.
위도우면 안 좋냐? 그러니까.
뒤를 좀 써야지.
이거 재우면 되는 거 아닌가?
이제 방이니까 맥크리로 확실하게 줄게.
아니, 중간에 막힐 줄 알고 그냥 자리 잡고 힐 주고 있는데 망치 한 대 맞고 죽었네.
오 씨발. 오.
아, 갈 뻔했다.
다리 내밀었다가 진짜 갈 뻔했다.
예. 좀, 조금 나와봐요. 좀 더.
없다.
오케이, 지금 들어갈게.
나 한 방만 나 한 방만 나 이런 한 방만.
야야.
야, 한조 찍는다? 한조 찍었어?
야, 힐.
한조랑, 한조랑 왜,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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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나 힐 안 들어.
야, 힐, 씨발.
나 힐 안 들어와. 컷.
아. 좀만 기다려봐. 탱커 좀 이따 간다. 오케이.
나 힐이 한 번도 안 들어오는데?
지금 간다.
뭐야?
아니, 님, 아, 정말만 죽여 바꾸다.
아니 거기 구석에 있으면 안 돼요.
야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. 아.
어 씨발 루시우. 아 뭐야?
저 루시안.
아니 이쪽에 같이 빠지시면 안 돼? 이쪽으로?
자리야, 자리야. 아.
석양 컷.
자, 라, 라인 한 대. 자리 한 대. 자리 한 대.
한 대 진짜 한 대.
한조 개피, 한조 개피, 한조 개피.
한조 컷.
아 씨발.
야, 토르 쌉 carry.
아.
Carry. Super carry.
제가 캐리했는데요?
혼자 불쌍한 거 봐. 다 캐리했어요, 방금.
원래 그 뭐냐, 그 햄스터는 평균 폭주가 이십 초를 넘어가기도 힘든 쓰레기 영웅이어가지고.
아, 내 카드 들고 간 줄 알았네. 너 뭐라고 했냐, 너.
폭주풀에 토르 삼 금에 사 금이네.
죽여달라는 줄 알았네.
결정타 마지막 한타 네 개 넣었으면 토르 캐리지.
음,
근데 전 힐도 안 받고 있어.
아니 근데 이거 딜러가 힐 한번 하는 그 딜러가 자리를 따로 잡고 있어서 힐 고개 돌리면 탱커가 진짜 걸렸다게 내가 우리 한번
음, 나도, 나도, 나는 딜러 아니니까 삼은이면은 잘한 거지.
진짜 이도 힐 한번 줬더니 탱커 둘이 걸렸을 때 있네.
같이 캐리.
이거
오. 겐지 왼쪽 어딘가 있는, 왼쪽 일 층에 있다.
야, 거점 가자. 윈스턴 없어서 거점 가야 될 것 같은데.
거점 가자, 거점 가자요.
네.
아, 나 겐지한테 물렸다. 미안.
빨리 들어오지.
이리 오세요.
근데 위도가 아니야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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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아니,
나사 나사.
아니, 윈스턴, 어.
너무 가까이 떨어지는.
근데 위도우 대 인턴 교환이어가지고 돌킬 싸움 했다.
위도는 그냥 딴 거고, 윈스턴은 죽을 게 아니었는데.
인턴 그냥 힐 밴 맞고 죽었어.
윈선이 무리했어. 아, 씨,
아,
뭐야, 쟤는.
왜 자꾸 지져. 얘네 그래도 디바 없어. 찍는다, 한번.
저희가 뒤에 못 보고 있어요, 위도우 때문에.
아유 아유 그게 못 내미는데?
아!
좋은 아이디어. 바티스트 빼자. 메르시 넣자.
메르시요?
예.
위도 저기 있으니까 그냥 거점으로 들어가면 안 될까요?
메르시가 낫나요?
바티스트 무조건 안 좋은데, 일단. 우리가 돌진이고, 일단 상대가 돌진이고.
이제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, 메르시가 좋은지 잘 몰라요.
아, 위도 컷.
거점으로 들어가자, 거점으로.
메르시 좋죠. 메르시 님이 못하는 게 아니라면 좋아요.
한 번도 힐 안 돼.
야, 나 힐 아무리 안 돼도 그렇지. 너무 안 맞아.
야 윈스턴 힐 밴에 개피, 윈스턴 힐 밴에 개피.
야, 뒤에 겐지 있다. <laughs>
야, 안으로 들어와, 안으로, 안으로.
윈스턴 힐 밴에 개피라고. 아니 윈스턴 안 돼?
진짜.
이겼어. 나랑 윈스턴이랑 다 물었어.
아니 왜 윈스턴 왜 이렇게 피가 피 관리가 안 되냐? 뭐야 이거?
왜 안 돼, 이게. 무리하니까.
아, 아, 씨발, 튕겼네, 이거.
겐지 힐 밴이야, 힐 밴에 개피야.
빨리겠는데, 이거.
저 어떻게 순간적으로 튕겨내길래 여기 다리 맞았다. 미친놈.
위도 컷.
우리, 우리 하나 밀러.
야 윈스턴 여기 다. 야 윈스턴 여기 잔다고. 윈스턴 여기 잔다고. 윈스턴 여기 자.
거점 윈스턴 자요. 윈스턴 자요.
쓰레기 놈들.
오.
나 힐 돼요, 여기 위에?
거점에 트레? 거점에 트레?
메르시밖에 없다.
야, 거점 안으로 들어와봐. 안으로 들어오면 할 수 있어.
포탑 지금 프리 딜이라서 부담할 만해.
어?
살려줘, 제발. 야, 포탑 살아있어, 괜찮아. 슈퍼 프리 딜이야.
이 피 몇이냐? 야, 자- 잡을래 이거?
야, 죽지 거기 있다가 따일 수도 있어.
야야, 옆에 디바 있어.
그냥 빨리 빨리 치워 거기서.
야.
야, 세컷, 세컷, 셋 잡았다, 씨발.
나이스.
아이고 디바가 무리했네. 이거 살리려다가 나이스.
나 힐 좀 위에.
왼쪽에 겐지? 저 힐백방에 빠졌고 겐지.
그 거점으로 유도 돼요?
으로.
거점으로 유도?
뭐 그런 걸 어떻게 해요? 아, 우리 윈스턴.
이거 윈턴이 플러고 있어.
예, 쟤 윈스턴 그거 빠졌다.
야, 뭐야, 컷. 야, 겐지 컷.
나이스.
나이스.
나 물러왔다. 나 빠진다.
거점으로 빠져, 거점으로.
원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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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.
아, 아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. 나이스.
이겼다.
모이라 필, 모이라 필.
겐지 들어온다.
공 끝났어요?
예.
겐지 개피 힐 베는 개피.
컷. 나이스.
아, 메르시 개 잘했다.
나갔네.
어허허.
내가 팟지가 아니네.
존나 세.
와 알아 이거 장애.
<laughs> 양아치인데?
아까 뭐야?
<laughs> 야, 저걸 얘 존나 장님소액인데? 장님.